토론토 블루제이스가 밀워키와의 삼 연전 삼 차전에서 삼 대 일로 승리하며 위닝 시리즈에 성공을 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토론토는 시즌 네 번째 열한 개 이상의 삼진을 잡아낸 케빈 가우스먼의 호투에 힘입어 밀워키를 비교적 쉽게 상대할 수 있었는데요. 가우스먼은 이번 시즌 아메리칸 리그에서 첫 번째로 백 개의 삼진을 기록한 투수가 되기도 했습니다. 토론토의 타선은 밀워키의 선발 투수 프레디 페랄타를 상대로 일 회 말 비셋의 중앙 솔로 홈런과 채프먼의 우측 외야 이 층에 떨어지는 투런 홈런으로 삼 점으로 앞서 나갔는데 에, 그게 다였습니다. 양팀 모두 합해서 그게 다였어요. 다르게 말하면 투수들이 잘 던졌다고도 볼 수 있지만 토론토의 득점권에서의 득점 실패는 여전히 문제가 많아 보였습니다. 특히 사 번 타자로 왜 바쇼를 계속해서 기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설명이 토론토 구단 측과 기자들은 기사에서 다루지를 않고 있어서 많이 답답합니다. 과연 바쇼 본인 자체도 현재 팀의 이런 타순에 동의를 하고 있는지도 의문이 많이 가고요. 샘플 사이즈가 그렇게 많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이번 시즌 토론토가 바쇼를 이, 삼, 사, 오 그리고 칠 번 타자로 기용을 했었는데요. 한 경기만 뛰었던 이 번 타자를 제외하면 사 번 타자로 경기에 출전했을 때의 성적이 가장 나쁩니다. 이런 결과가 매번 반복이 되고 있는데도 계속해서 왜 사 번 타자로 기용을 해야만 하는 어떤 이유가 있는 걸까요? 애킨스가 모레이노와 구리엘 주니어와 트레이드 실패 이야기가 나오면서 쫄리는 기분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선수 본인이 좀 안정을 찾은 뒤에 이런 실험을 계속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왜 이렇게 고집을 피우는지 모르겠습니다. 거기다가 바쇼가 아직 홈구장인 로저스센터에서 적응을 못한 건지 성적이 아주 저조한데요. 홈과 원정에서의 타율도 큰 차이가 나지만 이번 시즌 기록한 여덟 개의 홈런 중에서 홈구장인 로저스센터에서 한 개의 홈런밖에 쳐내질 못하고 있다는 것도 또 다른 문제점이고요. 아무튼 이번 밀워키와의 삼 연전 시리즈는 지금까지 본 여러 시리즈들 중에서 가장 흥미가 떨어지는 시리즈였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수들 인지도 면에서도 그랬고 경기 결과에 대해서도 토론토가 승리를 하거나 패하더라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기쁘거나 화가 나지 않더라고요. <laughs> 하지만 키어마이어의 오늘 이 회 초 수비는 제외하고요. 정말 키어마이어의 이번 시즌 영입은 신의 한 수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잠깐 부상 선수들에 대한 업데이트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최근 마노아의 부진으로 인해 육선발 후보로 떠오르고 있는 미치 화이트가 오늘 버팔로에서 재활 경기를 했는데 결과가 너무 안 좋았습니다. 화이트는 오늘 경기에서 일과 삼분의 일 이닝, 투구수 사십 개, 안타 네 개, 오 실점, 사 자책, 볼넷 한 개, 그리고 삼진 두 개를 기록했습니다. 결과가 점점 나아지는 것이 아니고 점점 나빠지고 있어서 걱정이네요. 현재 부상자 명단에 올라있는 토론토의 포수 데니 젠슨이 이번 뉴욕 메츠와의 원정 삼 연전에 합류하지 않을 것이라고 슈나이더 감독이 밝혔습니다. 아직 복귀 시기에 대해서 예정이 없는 듯하네요. 크리스 베싯이 토론토로 이적한 후 처음으로 뉴욕 메츠와 상대를 하게 되는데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벌써 기대가 됩니다.